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최상의 하루일 거예요. 도움을 거절하지 않고 받아들이세요. 당신에게 찾아온 도움을 환영하세요. 행운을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자신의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의 행운은 조상님의 은혜니까요. 금전운은 오늘은 금전적인 행운이 당신을 향해 미소를 짓는 날이에요. 실제 소득에 기뻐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금전 계획에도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수 있을 거예요. 애정운은 상대방의 행동으로 인해 당장 실망할 수 있지만 이는 일시적인 감정일 뿐입니다. 상대방에 대한 마음이 식었다고 오해하지 말고 잠시 서로를 위한 휴식을 취하고 여유를 주는 것이 중요해요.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특별한 일 없이도 기분이 좋아 보이네요. 고민이 있었다면 그 문제도 해결될 것으로 예상돼요. 마음이 맑아지면서 좋은 만남과 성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을 만한 기회가 올 거예요. 금전운은 도박이나 큰 기대를 가진 투자는 이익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로또 구매도 오늘은 자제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오늘은 고민할 필요가 없는 날입니다. 서로 기분 좋게 지내기 때문에 무엇을 하든 좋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기대하거나 솔직한 감정을 표현하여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세요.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이성적인 분석과 객관적인 판단이 중요한 날이에요. 감정에 휩쓸리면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자신의 이성을 믿어주세요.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행동하세요. 공과 사를 명확히 구분해야 해요. 금전운은 실수로 일이 지연될 수 있으니 마음을 비우고 진행하는 것이 중요해요. 실수를 새로운 기회로 받아들여 발전하는 자세를 가지세요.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면 부담 없이 행동하세요. 애정운은 무심코 하는 말 한마디가 상대를 상처주고 믿음을 무너뜨릴 수 있으니 신중히 대해야 합니다. 서로에게 상처를 주기 쉬운 때니 서로를 이해하고 포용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당신의 능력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주변에서 좋은 운이 찾아오며 사람들이 당신의 의견을 존중하게 될 것입니다. 노력의 결과가 눈에 띄게 나타나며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실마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예기치 않은 운이 기대되는 날입니다. 작은 행운으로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방해 없이 이익을 얻을 수 있으니 계약이나 매매와 같은 중요한 결정을 지금 실행에 옮기는 것도 좋습니다.
애정운은 새로운 장소와 취미를 통해 사랑을 찾아보세요. 일상의 장소에서는 새로운 만남이 힘들 수 있으니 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이나 모임에 참석해보세요. 운명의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과거의 일로 인해 현재의 성공에 장애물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사소하게 여겨진 과거의 실수나 타인에게 준 상처가 현재의 문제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문제를 인식하고 빠르게 해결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금전운은 금전운이 좀 험난한 날이에요. 이익을 보면 손해를 보고 손해를 보면 이익을 얻게 될 거예요. 계획을 잘 세우고 신중한 계산이 필요해요. 너무 무리하지 않고 꾸준한 노력이 이득을 가져다 줄 거예요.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이 당신에게 다가와 주기를 기다리는 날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얼른 전화를 걸어보세요. 상대방은 분명 놀랄 것입니다. 사랑은 작은 일상 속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전반적으로 좋지 않은 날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자신의 의지가 중요한 거예요. 도움을 바라는 것보다는 자신의 일을 스스로 처리하는 게 좋아요. 금전운은 금전운이 좋지 않은 날입니다. 돈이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것이 많을 수 있어요. 계획적으로 소비를 관리하고 지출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지출을 최소화하고 절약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것 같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너무 많은 생각보다 마음의 솔직한 행동이 중요합니다. 당신을 진솔하게 보여주는 것이 사랑의 깊이를 느끼게 할 것입니다. 생각보다 마음을 따라 행동하면 더 깊은 애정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기세가 상승 중이에요. 여러 도전을 할 수 있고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날이에요. 두뇌가 빠르게 회전하는데 시험이나 준비 중이던 일에서 놀라운 성과를 낼 수도 있어요. 금전운은 오늘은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날이에요. 주식이나 투자로 인해 큰 이익을 기대할 수 있어요. 이런 기회를 잘 활용하면 더 많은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거예요. 당신이 지나치게 무리하지 않으면 이익을 얻을 수 있어요. 애정운은 오늘은 미묘한 긴장감이 느껴질 수 있는 날입니다. 너무 예민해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스스로를 편안하게 만들면 상대방도 더 편안해질 것입니다. 긴장을 풀고 서로에게 안정감을 주려 노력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몸과 마음이 지쳐있다면 새로운 전환을 고려해보세요. 너무 오랫동안 고집하거나 갇혀 있었던 것은 아닌지 생각해보세요. 일이 잘 풀리지 않아 좌절하거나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금전운은 투자 방식에 변화를 주는 것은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고정된 생각에 갇혀있지 않고 새로운 전략을 시도해보세요. 이를 통해 더 나은 금전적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사랑에 빠져서 일상의 일을 잊어버릴 수 있는 날입니다. 사랑은 중요하지만 그것이 다른 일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신의 일에 충실하게 노력하는 모습은 상대방에게 더 큰 신뢰를 줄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마음이 편하고 기분이 좋은 날이에요. 이때는 별다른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하지만 너무 마음이 편해서 무리하거나 성급한 결정을 내리는 건 좋지 않아요. 당신이 노력한 만큼 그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투자하기에는 좋지 않은 날이에요. 돈을 벌기 어려운 시기이며 금전 거래나 빚 보증은 피하는 게 좋아요. 친지와의 돈 거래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오해나 갈등의 소지가 있어요. 애정운은 서로의 감성을 잘 이해한다면 오늘은 애정을 표현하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마음이 서로 통하는 이 상황은 드물지 않은데요. 그러나 솔직한 속마음을 전하지 않으면 오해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업무에서 큰 문제는 없으나 가족 간의 갈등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형제나 자매와의 관계에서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며 상황을 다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여유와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는 하루로 보이네요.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하는 여행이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투자나 주식 관련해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정운은 작은 실수도 큰 상처를 줄 수 있으니 신중하게 대처하세요. 상대방은 당신의 노력을 감사히 여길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인생의 작은 전환점이 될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에 좋은 날이며 기존에 하던 일의 방향을 바꾸는 것도 좋은 시기일 것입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뭔가 이루어질 것 같은 날이에요. 특히 좋은 꿈을 꾸었다면 더 그럴 것 같아요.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두려워서 미루었던 일을 다시 고민해보는 것도 좋아요. 애정운은 어떤 방해 요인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마음이 불안해지고 상대에 대한 신뢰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기분 좋은 아침을 맞이할 것 같네요. 좋은 꿈을 꾸고 편안한 수면을 취했다면 오늘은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만약 주변에서 시기하는 사람이 있다면 당당하게 대응하세요. 금전운은 보증이나 보험을 권유받을 경우 적절히 거절하는 것이 좋아요. 가까운 이에게 인정에 의해 손해를 보는 상황은 피해야 합니다. 자기 손해를 초래하는 행동은 자제하는 것이 중요해요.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문제가 있었다면 그것은 아마 작은 오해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어요. 자신의 마음을 열고 상대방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실된 대화를 통해 오해를 해소하면 애정과 신뢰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